아이고. 그리고 요게 에뛰드 재창고 메이커 쿨 쉐딩색 진짜 요물이야. 이거는 그냥 진짜 쉐딩 스틱 진짜 그림자가 막 생겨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이거 에이블리에서 이제 할인을 할 때 그냥 쿠폰 낄 겸 해서 산 거거든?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진짜 이렇게 슥슥 그리고 살짝 이렇게 톡톡톡톡 해주면 끝이야. 나는 셀카를 찍을 거잖아? 그러니까 쉐딩을 진하게 해줘. 왜냐? 사진으로는 어차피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진짜 평소에는 절대 못할 만큼 막 이렇게 칠하잖아? 그러면은 사진에선 잘 나와. 그러고 찍어. 그렇게 하면은 귀찮게 보정도 안 해도 되고. 아, 내가 보정을 너무 귀찮아해서. 아, 보정하면은 이쁜데 너무 귀찮잖아, 솔직히. 언제 내가 막 셀카 한두 장 찍고 마는 것도 아니고 몇백 장을 찍고 거의 딱 고르고 골라도 막 열 몇 장인데 그거 하나하나 다 포토샵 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그냥 그러다 보니까 화장을 진하게 하게 됐어. 아우, 진해. 괜찮아. 아이라인을 조금만 더 그려볼까? 자, 셀카 잘 나오는 방법. 근데 집에서만 가능. 왜냐면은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약간 아수라 백작 느낌? 외출하고 집 오면은 화장을 위에 덧칠을 해. <laughs> 진하게. 평소에 하던 거 한 1.5배 정도? 막 쉐딩도 바르고 하이라이터도 바르고.
블러셔 빠 차이 보여? 이렇게 막 빡빡 빡빡빡 하면은 나는 일단 셀카를 엄청 많이 찍어. 엄청 많이 찍어. 투쿨포스쿨 이름 기억 안 나고 10호 10번. 나는 요걸 좋아해. 이름이 호이드넷? 사실 이름을 잘 모르겠어. 이게 무슨 이름이야? 아, 초점도 안 잡히네 이거. 아따. 아무튼 요 샤넬 이렇게 약간 핑크펄, 은은한 핑크펄이 있는 섀도우거든? 요거를 나는 항상 크림 섀도우, 좀 촉촉한 섀도우를 베이스로 깔고 요거로 위에 덮어주는 걸 좋아해. 왜냐면은 요게 글리터가 있으니까 되게 촌스러운 글리터도 아니고 되게 이쁜 글리터거든? 그래서 글리터가 있으니까 이렇게 얹어놓으면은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 코끝도, 코끝 핑크핑크하면 귀엽잖아? 탁도 이렇게 블러셔. 그리고 글리터는 사실 충분한 것 같아. 이게 홀리카홀리카 아이스 스팬 글리터. 이게 몇 호야? 02 샴페인 파츠? 요거 커다란 반짝이 좋아한다. 막 자글자글 진짜 요런 요 정도? 그러면은 요거. 그리고 이거보다 더 큰 반짝이 이렇게 요런 요 정도 크기 요런 글리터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컬러그램 글리터 젤. 컬러그램에서 글리터를 그렇게 나는 이거를 립 펜슬이었나? 애교살 메이커였나? 그거를 사고 사은품으로 받은 거거든? 근데 이게 좀 완전 영롱해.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아무튼 영롱하다, 영롱. 화장은 사실 끝났어. 근데 오늘은 셀카용이니까 요런 세개말 글리터 같은 요런 반짝이 이거를 하이라이터로 요런 글리터 펜슬로 여기 눈 앞머리를 좀 칠해주는 거야. 여기 눈꼬리 바로 앞에. 그러면은 셀카 찍으면 이게 반짝반짝하니까 약간 앞트임 효과? 그런 것도 좀 있더라고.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없어. 살짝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입술은 투쿨포스쿨 팔레트 2호. 아.
그리고 <gasps> 어떡해. 어떡해. 아무튼 요 가운데 색깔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그냥 블러셔 아무거나도 되게 괜찮아. 블러셔도 괜찮고 그냥 섀도우도 괜찮고 립색이랑 제일 비슷한 색. 근데 채도가 높지 않아야 돼. 약간 베이스로 깔기 좋은 색깔? 그냥 딱 블러셔 색인 것 같아. 그런 걸로 입 주변을 살살 경계를 풀어줘. 이만큼. 나는 루즈라만큼 이만큼 풀어줄 거야. 응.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틴트 헤라. 요거 센슈얼 파우더 매트 리퀴드 145 이거로 입술을 안쪽에를 칠해줘. 그런 다음에 립 브러쉬로 살살 풀어주는 거야, 경계. 이 립 브러쉬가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효과가 좋더라고. 되게 살살 잘 풀려서 나도 처음엔 립 브러쉬 왜 써? 이러고 있었는데 쓰고 보니까 이래서 쓰는구나 싶고. 오늘 화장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은 피부도 화장 잘 먹고. 아무튼 이제 다 했어. 셀카를 찍어볼 거야. 빠이!